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수익률 이태성입니다. 자, 모카 네트워크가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위에서 누르는 힘은 크지만 실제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힘을 덜 들이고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밑에 지지라인을 이탈을 했지만 바로 반등을 하면서 안으로 회귀를 하고 있죠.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위로 뚫고 올라갔을 때 이때 기회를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 모카 네트워크를 둘러싸고 있는 인공지능 파트에서 계속 좋은 얘기가 나오고 시장 성장에 대한 모멘텀 계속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부분 자세히 살펴보고 모카 네트워크의 급등기에 전혀 의심할 필요가 없다 기억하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겁니다. 내일 되면은 암호화폐 비축자산 관련해서 이벤트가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결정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암호화폐도 하나의 기능이 부각이 돼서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야지만 코인이 급등을 합니다. 우리가 4년 전, 8년 전, 12년 전 이때 움직였던 코인 시장하고 달라요. 예전에는 밈코인을 만들어서 분위기를 띄워서 올려갔지만 이것도 지금은 기능이 부각이 되어 있는 쪽하고 연계되어 있어야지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암호화폐 시장은 떨어지고 있지만 인공지능 기반의 프로젝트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 보시면요. 자, 인공지능이 결국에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능이 있는 코인들 계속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면서 관심을 보이고 이쪽 시장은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모카 네트워크에 한번 승부를 걸어야 될까? 자, 승부를 걸 수는 있어요. 하지만 모든 걸 던질 필요는 없다. 왜냐? 제가 세력이라고 하더라도 수익을 다 동참시키지 않습니다. 왜냐? 세력들도 물량을 확보를 해야 되고 초반에 가격을 띄울 때는 일반 물량의 도움을 받겠지만은 결국 털어버리면서 없애버리는 게 내 수익이 커지거든요. 자, 그래서 올라갈 때 반드시 뭐가 나옵니까? 개미털기가 나오게 되죠. 이 부분 끝나고 급등했을 때 딱 잡으면 되는데 이거는 수익 차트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수익 차트에 도움을 받으며 앞으로 내 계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세요. 불과 보름 만에 뭐 30%, 그 다음에 100%, 수백 퍼센트의 이런 수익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나는 남들하고 정보가 달라야 돼요. 밥 먹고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거의 해외 외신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암호화폐 관련 정보를 체크를 하고 일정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싼 돈 주고 자료를 모아야 되겠죠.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안 가면 어떻게 돼요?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사고 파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됩니다. 감으로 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사라, 여기서 팔라, 이런 신호를 가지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결국 이 수익 차트가 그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수익 차트는 상승 구간인 이런 초록 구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락 구간이 빨간 구간이 있습니다. 두 가지 구간에서 동일하게 나오는 게 바로 이 사라는 신호, 그 다음에 팔라는 신호예요. 초록색에 사라는 신호, 빨간색에 팔라는 신호. 자, 그러면 당연히 상승 구간인 초록 구간에서 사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수익률은 크게 나오겠죠. 내가 안 사고 싶어도 사라는 신호가 나오면 약간이라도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사자마자 수익 나고, 팔라는 신호가 나왔을 때 올라갈 것 같지만 밀려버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초록 구간에서 사라는 신호 나왔을 때 잡으면 내 계좌 바로 역전시키는 겁니다. 자, 지난해 3,700억 대박낸 원효티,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건데 20대 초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코인 시장 쪽에서 600만 원으로 수천억을 번 전설적인 트레이더죠. 자, 이 원효티도 결국에는 자기 매매에 대한 기준, 그리고 그걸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내 계좌를 대박을 터뜨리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이 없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자, 그걸 제가 지금 수익 차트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카네트워크 수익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요, 떨어지고 있을 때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지만 사라는 신호가 나오면서 올라가죠. 찐바닥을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팔라는 신호 나오고요. 다시 올라갈 때 사라는 신호가 나옵니다. 계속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진짜 바닥 잡고 올라갈 때 어떻습니까? 사라는 신호가 나오고, 자, 팔라는 신호에 팔아놓으니까 손실을 피하죠. 자, 그리고 진짜 바닥 잡히고 올라갈 때 사라는 신호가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수익 차트의 위력이에요. 나는 수익 차트의 원칙대로 사고팔고를 반복을 했는데 내 계좌는 진짜 이상할 만큼 안정적이고 꾸준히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수익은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거기로 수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다 타점 보내드립니다. 기존에 코인 투자하셨을 때 감으로 투자하거나 뭐 옆에서 어떤 얘기를 했을 때 듣고 투자를 해가지고 손실을 보셨다. 그러면 그게 한두 번은 괜찮아요. 근데 앞으로 계속 그러면 내 계좌가 녹아버리거든요. 오히려 수익 차트의 원칙대로 거래를 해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시장이 흔들거나 가격이 흔들거나 상관없어요. 내 계좌는 계속 수익이 납니다. 이 기회 꼭 잡으시고, 자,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해 가지고 분명 자고 일어나면 급등해 있을 이 급등 코인이 나오거든요. 얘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까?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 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자, 이들의 암호화폐 육성 정책, 그 다음에 XRP의 미국 정부의 승소, 자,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활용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을 고민을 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불과 3개월 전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은 미국 대선 이후 급등할 수 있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 ETF 출시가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자, 앞으로 움직이게 될 코인 메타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떠한 코인들이 가장 좋을지, 또 그리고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 사회적 이슈가 곧 돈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 자, 이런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부자들은 이러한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코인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자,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자, 이렇게 알트코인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에요. 딱 헤데라 하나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되었다? 자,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헤데라 코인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안 돼 가지고 5배 이상 520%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세계 최초 코인 대통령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뉴스, 그 다음에 언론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보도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코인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간단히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금보다 높아졌으며 향후 100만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최근 발표한 빅 아이디어 2025 보고서에서 인공지능, 로보틱스, 에너지 저장, 퍼블릭 블록체인, 멀티 오믹스 기술 등
자, 비트코인이 금보다 희소성이 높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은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높은 상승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 미국 정부 효율부 도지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움직이면서 인공지능 메타의 1000배 급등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 그록3를 출시를 하면서 기존의 최강자죠. 챗GPT, 그 다음에 중국의 딥시크 이 자리를 가져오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는데, 우리는 여기서 내 돈 10,000원, 10만원이 수천, 수억을 벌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록3가 출시가 되면서 관련 코인이 2일 만에 700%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보였고, 자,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죠. 바이낸스에서 AI 관련 밈코인을 출시를 하면서 하루 만에 500배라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특히 더 대박인 건 우리나라 대표 IT 기업이죠. 카카오. 이 카카오가 오픈 AI와 손을 잡고 트럼프 임기 중 개발될 이 프로젝트에서 엄청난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에 900만원 투자해서 7조를 벌었다. 페페코인에 4만원만 투자했는데 700억을 벌었다. 자, 이런 수익 기사는 앞으로 이번 프로젝트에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무엇을 보내드린다? 자, 지난번하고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대장코인 역할을 하면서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갈 코인 딱 한 종목, 많이도 아니고 딱 한 종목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되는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자, 혹시라도 나는 코인을 투자하지 않는다 이러시는 분들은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보셔도 되고요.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코인 가지고 자녀분들한테 한번 사봐라. 자, 그래가지고 수익 한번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님들, 나도 이번에 어떤 코인이 급등을 할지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 남겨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로 추천 급등코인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제 번호 010-2683-0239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